안녕하세요. 이경디자인 이지연 피디.
그리고 지연 피디 남편입니다.
먼저 지난번 반셀프인테리어 인터뷰 영상을 재밌게 보셨을까요? 이번 편은 드디어 철거편인데요. 철거하는 부분과 이유, 그리고 철거하면서 생겨난 이슈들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바로 시작해볼까요? 어느 부분을 철거하나요?
네, 일단 저희 집은 모든 마감재와 가구를 철거합니다. 또한 기존 복도에 있던 팬트리 공간의 벽도 철거하고 별도의 다이닝 룸을 개방감 있는 형태로 만들기 위해서 복도 쪽 벽도 일부 철거를 진행하게 됩니다.
하나도 남기는 게 없다고 들었는데요.
샤시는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새 것이기 때문에 집에서 유일하게 살아남았습니다.
벽을 철거했다고 들었는데 문제가 없는 건가요?
네, 저희 현장은 흔히 말하는 H빔 형태로 지어졌기 때문에 거의 외벽을 제외한 내부 벽체 대부분이 경량 철골 구조로 되어 있는 가벽이었습니다. 아파트 입주자 카페에서 미리 얻은 사업 승인 도면을 토대로 검토한 결과 철거에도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따라서 레이아웃 구성 시에는 항상 건축 도면을 관리사무소에서 받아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철거하는데 문제가 있다고 들었는데요.
보조주방 세탁실 뒤편에는 베타룸이 위치하는데요. 사실 이 벽을 허물고 드레스룸 쪽으로 세탁기를 돌려놓고 쓸 계획이었지만 골조 벽체로 이루어져 있어 철거하지 못했습니다. 따라서 건축 도면을 확인했더라도 철거할 때까지 확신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바닥에 싸다고 깔았던 타일이 변수가 되었습니다. 타일과 마루의 단차 때문에 타일을 뜯고 나면 전체 수평 몰타를 다시 쳐야 될 수도 있다는 소식이었는데요. 아, 다행히도 너무도 깔끔하게 뜯겨나갔고 단차는 샌딩을 통해 잡았습니다.
그 지연 피디가 꿈꾸던 공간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그 공간에 대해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어, 저희가 사실 고양이를 키우다 보니까 책상 위에 무언가 마음대로 놓을 수가 없었고 손님들이 왔을 때도 휘날리는 고양이 털 때문에 불쾌감을 줄 수 있어서 별도의 다이닝 룸을 만들고 싶었어요. 하지만 벽으로 막히면 너무 답답할 것 같아서 과감하게 벽을 털고 유리도어와 유리 가벽을 통해 훤히 뚫린 개방감 있는 다이닝 공간으로 기획했습니다.
네, 그럼 다른 공간은 어떻게 바뀔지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먼저 현관부터 말씀드리면 이곳에는 유리 중문을 사용해 다이닝 룸과 일체감 있는 컨셉으로 잡았고요. 에어드레서를 매립해서 외부에서 오염됐던 외투를 이곳에 보관하고 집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했습니다. 현관 한편엔 잠시 앉아 신발을 신고 벗을 수 있는 벤치장도 생길 예정입니다. 그리고 현관에 들어오자마자 바로 앞에 보이는 방이 부부 침실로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이 공간도 기대해주세요. 기존 팬트리가 있던 공간은 철거하고 확보된 공간에 저희 부부가 아침이나 저녁에 간단하게 밥을 먹을 수 있는 라운드 테이블을 놓거나 홈바로 탄생할 예정입니다. 주방 역시 고양이들과의 분리를 위해 안쪽으로는 메인 주방이 되고 거실 쪽으로는 삼 미터가 넘는 대면형 아일랜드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원래 부부 침실로 사용하는 이곳은 저희 피디 부부의 서재 겸 작업실이 될 예정이고 같이 붙어있는 베타룸은 드레스룸으로 꾸며질 예정입니다. 이 부분도 어떻게 변화될지 기대해주세요.
네, 철거하는 모습을 다시 돌아보니까 아깝다는 생각도 들었는데요. 하지만 다시 태어날 집을 상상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마이너스 옵션이 되었습니다. 저희는 초초초 계획형 부부라서 가전 가구도 철거 전에 모두 확정이 되어 있었는데요. 이 때문에 철거 설비 쪽에서 확실하게 대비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다들 가전 가구 고르는 게 쉽지는 않겠지만 더 완벽한 마감을 위해서는 이런 것을 미리 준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이 가장 꿀팁이 아닐까 생각했는데요. 우리 지연 피디는 철거하는 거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흔히 뿌레카라고 하는 파괴함마로 타일을 철거하는데 이때 발생하는 소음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진짜 집에 가서까지도 울리더라고요. 구축에서 리모델링을 하게 됐을 경우에는 가장 많이 민원을 받는 부분인데 신축이었기 때문에 민원이 비교적 적었습니다. 왜냐면 입주한 세대가 별로 없었기 때문이거든요. 그리고 먼지가 정말 상상을 초월할 정도라 놀랬습니다. 여러분, 철거 때 방진 마스크는 필수입니다. 다음 편은 설비와 전기 배선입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철거편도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 감사합니다.